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어, 이마트에서 구입한 플레인 계란과자, 어, 계란과자, 계란과자 <laughs> 자, 돼 있고, 제가 저번에 경상도 사투리라고 그랬는데, 아, 계란이라고 한 저기 뭐야 계란, 계란 뭐 하는 게 이제 그 경상도 사투리라고 하더라고요. 뭐 서울 쪽은 아니고 뭐 그렇게 우유와 드시면 맛있게 되어 있고요. 신선한 국내산 정, 유정란 계란 어, 십이 점 오이 퍼센트를 사용하여 달지 않고 고소한 과자. 보통 이제 그 계란 과자도 보게 되면 좀 당류가 많은 편인 것 같은데 보면 알겠죠? 자, 육십오 그램에 삼백이십 킬로칼로리, 칼로리 좀 높은 편이고요. 어, 한 천사백 원인데 반값에서 유통기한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 되어 있고요. 음, 청우식품, 아, 청우식품 해가지고 이제 보통 피비 상품 많이 나오는 회사고요. 어, 당류가 십 그램, 어, 들어가 있는데 이거 이 회 제공량이니까 이십 그램. 당류가 적냐? <laughs> 자, 그 뭐 좋게 하면 뭐에 갖다가 뭐 설탕을 넣었는데 이제 유기농 설탕이라는 걸 때려보러 그러네요. 자, 또 뭐 유기농 설탕이면 당류가 적은 건 아닌데, 뭐 당류 이십 그램이니까 그 높은 거는 뭐, 어, 이십, 이십 그램? 음, 뭐 그 정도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음, 다른 거는 포화지방 살짝 넣고 나트륨은 괜찮은 정도일 것 같습니다. 자, 어떤 제품인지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짠, 짜자잔, 짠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계란 과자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향은 제가 좀 코가 좀 막혀서 <laughs> 자, 좀 일반적인 그 저기 저번에 먹었던 해태 계란 과자인가? 좀 그거보다 좀 작은 사이즈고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맛은 어떨까요? 음, 맛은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. 음, 괜찮다 이거. 설탕을 아예 안 넣었으면 어땠을까? 그러면 좀 건빵, 건빵같이 좀 퍽퍽한 느낌이 나려나? 음, 그냥 입에서 살살 녹는 느낌. 그 일반적인 계란 과자보다요 상당히 부드러워서, 음, 거기다 한번 좋게 드셔서 내는데, 뭐 우유랑 드시면 좋다고 그러는데 우유가 없는 관계로. 우유가 있나? <laughs> 요것도 나중에 한번 기회 되시면 저 좋아하시는 분들은, 어, 이마트에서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음. 저도 뭐 이렇게 계란 과자 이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입에서 그냥 살살 녹는 듯한 그 부드러움, 음, 괜찮은 것 같고요. 좀 사이즈는 좀 작긴 하네요. 혀에서 녹여 먹는 듯한 느낌도, 어, 괜찮은 것 같네요. 자, 또 뭐 그런 제품으로 좀 사이즈나 그런 건 작고, 어, 칼로리 높긴 한데, 어, 뭐, 뭐 적당히 먹을만 하니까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